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순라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여러분들은 자시안이 얼마나 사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항상 컨텐츠를 진행할 때마다 저 자시안 한 마리 때문에 유튜브 각이 날아가가지고 저 녹슨 건 뺏어가지고 진짜 방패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진짜 너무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이 빡치는 마음을 좀 벗어낼 수 있을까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나도 쓰면 되지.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개사기 자시안을 실컷 써보고 싶어서 얘 혼자 통신대전으로 데려가면 이길 수 있을지 I am hero 자시안 편 저와 함께 맛보도록 하시죠. 갑시다! 썩어! 자, 한 마리. 이건 뭐야? 얘 뭐냐? 다음 포켓몬 스폰가? 어쨌든 간에 진정한 먼치킨이라면 이런 위기들도 뚫고 벗어나야 진정한 개사기 먼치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야, 얘도 한 마리 들고 왔는데요? 아니 왜 얘는 또 왜 한 마리야? 메타몽 들고 온 것 같은데? 근데 그 카운터가 나왔는데요? 잠깐만, 이거 VS 카플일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급소 맞고 지금 급소 아닐 수도 있어. 만 안 나오면 돼. 메타몽이 너무 그 카운터야. 야, 사회적 약자 좀 보호하자. 얘도 한 마리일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연 메타몽 뭐냐고. 아니야, 이번엔 다를 수도 있어. 저기 칠색조가 있는데, 잠깐만. 저기 칠색조가 있는데? 야, 이거 누가 봐도 칠색조 선픽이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할 수 있다. 인가봐. 얘도 한 마리 갖고 오는 거 아니지? 아니 왜 자꾸 다 한 마리 갖고 오냐고 이거. 얘들아 진검승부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와, 칠색조다. 나왔다. 그래. 셋 다 별로네. 아 몰라, 일단 때려봐. 이거 어쩔 수 없어. 할 수 있다! 네, 할 수 없고요. 자, 여기 거하게 보내주네. 어? 이거 만약에 얘도 한 마리 데리고 오면 질소 갖고 올게요. 이게 생각하니까 질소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자, 질소 좀 채워 넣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질소 좀 넣어야겠다. 안 되겠. 이거 강철 곤충 아닌가? 아니 진심을 다하라고! 새끼야. 아니 뭐 이겼는데 진 것 같아. 아, 해무기. 일로와 일로와. 야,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자, 가자. 아빠. 아, 천진이냐 너 설마? 아, 아니다! 내 영부 친구야. 이거 칼 좀 쓰자 그냥. 이거 폭풍 아니면 제발. 아 진짜 제발요. 아 형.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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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 맞은 만큼 쓰자. 맞은 만큼 올려. 어쩔 수 없다 이거. 자, 화상 걸린 김에.
있다. 와, 나 6개나 있네, 대탈출동. 인파인트 버리고 대탈출동 가자. 야, 상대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야, 가디안 좋다. 가디안 좋아. 너의 그 판단을 존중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춤 쐈다. 입이 쳤어. 입이 쳐버렸구요. 잠깐만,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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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악시킨 좋다. 자, 넌 도리, 아, 다이맥스. 일로와. 아니, 다이맥스 하는 모습 매우 보기 좋습니다. 때리기 쉬우라고 다이맥스 하는 모습. 컷! 가자, 자시아나. 진짜 오래 기다렸다, 우리. 저 사람을 분리해, 그냥. 스피드는 제가 훨 빠르다는 거. 제가 훨 빨라요. 보시죠. 게다가 난 그냥 자시안이 아니야. 이치트의 혼이 들어간 그런 자시안이라고. 자, 세 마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야, 잠깐. 근데 올드래곤 아니야? 근데 올드래곤 파티네. 아, 나 잠깐 저 잘 모르는데 저거. 뭐야? 넣으면 좋아요. 넣으면 좋다니까. 넣으면 개이득이야. 자, 대탈출동. 절대 대탈출동 생각 못해요, 얘네들은. 자, 드래곤 컷! 얘 메탈 버스트 쓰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칼춤 싸웁시다. 자를 건 빨리 자. 아, 불안한데 이런 닉네임이 또 잘한단 말이지. 자시안으로 쓸 수 있을까? 아, 우라오스 기띠 있을 것 같은데. 해보자. 상대가 원래 강할수록 그런 게 있지. 원래 상대가 강할수록 더 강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 소년만화 특성상. 가자, 소년만화 자시안. 지금까지의 수모를 모두 경험으로 만드는 거다. 가자, 자시안. 우라오스 이거 귀띠냐? 친구야, 너 귀띠니? 난 친구리게 발동해보고. 이거 그냥 때리는 게 맞아. 귀띠니 친구야? 아! 귀띠 아니구나! 소년만화 간다! 소년만화 가자, 소년만화. 귀띠 아니구나! 저걸 시작으로 이제 가는 거야, 소년만화. 아, 에레블드. 전기, 어? 이걸 다이맥스해? 야, 급발진 뭐야? 너무 불안하다? 갑자기 커지니까 진짜 뭐가 있을 것 같아. 뭐 하려고? 뭐 하려는 거지? 바이어스. 잠깐만, 이거 죽나? 야, 비자속이잖아. 비자속 땅인데 죽어? 그치, 안 죽지? 오케이, 안 죽어요. 야, 썰어. 반으로 갈라 죽이자. 반으로 갈라 죽어! 나이스! 반으로 갈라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마리 남았다, 네 마리. 반으로 갈라 죽어! Nice! <laughs> Nice, nice, nice! Nice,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남았다, 세 마리 남았다. 자, 간다. 친거리기, 제발. 원콤. 제발 원콤. 아!
나이스! 네 마리 컷! 네 마리 남았다! 빗나가지마, 빗나가지마. 제발 빗나가지도 말고. 아! <laughs> 솔키스! 솔키스! 한다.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잘 가라.
Shotgun.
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반갑고요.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시안 보셨습니까? 이게 자시안의 유력입니다. 야, 이거 진짜, 야, 존나 힘들었다 이거. 야, 자시안 개사기야. 봤죠? 혼자서 다 쓸어버리는 거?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절대 혼자, 절대 한 마리로 싹 쓸어버릴 생각하지 마세요.
피카츄 파이리고 야도란 피저추 토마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 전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